특히 일교차가 커지면서 갑자기 찬바람 얼굴에 많이 맞고 피부가 갑자기 민감해지거든요. 제가 요즘에 밤샘 작업할 일이 많아서 일주일 동안 거의 3시간씩밖에 못 잤거든요. 잘 안 먹고 이렇게 흡수가 더딘 느낌? 그리고 피부가 빠르게 진정되지 않습니다. 2주가량 정확하게 품평을 해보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자 댓글 이벤트도 있거든요. 이 부분도 잊지 마시고 꼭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루민입니다. 오늘은 요즘 정말 질문 많이 해주셨던 환절기 피부 고민, 이 환절기 피부를 위한 스킨케어 루틴을 딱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환절기 때는 특히 일교차가 커지면서 갑자기 찬바람 얼굴에 많이 맞고 다양한 외부 환경 때문에 피부가 갑자기 민감해지거든요. 이럴 때는요, 보습 케어뿐만이 아니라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장벽을 같이 케어해줄 수 있는 더마 브랜드 제품을 눈여겨보고 많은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환절기 민감 피부 데일리 장벽 루틴은 대표적인 더마 브랜드 유리아쥬의 장벽 전용 세럼과 크림입니다. 보통 더마 브랜드 하면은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느낌상 이 더마 브랜드 제품 하면은 굉장히 무겁고 답답할 것 같아서 이 데일리로 사용해도 되는지, 그리고 일반적인 이 퍼스널 케어 브랜드랑 정말 확실히 차이가 있는지, 이런 고민들, 걱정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 그 모든 거를 좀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밤샘 작업할 일이 많아서 일주일 동안 거의 3시간씩밖에 못 잤거든요. 이렇게 딱 진짜 일주일 지나니까 피부가 민감해지면서 장벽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외부 자극에 더 쉽게 확 민감해지고 피부의 수분과 보습 유지력이 떨어져요. 뭘 발라도 잘 안 먹고 이렇게 흡수가 더딘 느낌? 그리고 피부가 빠르게 진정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요, 장벽 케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특별한 장벽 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 더마 브랜드 제품들을 꼭 픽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이 유리아쥬 루틴으로 2주가량 정확하게 품평을 해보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루틴 추천할 때 이런 세럼이랑 이런 이제 크림을 같이 한 세트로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이 제형 자체가 확실히 명확하게 차이가 나잖아요. 이렇게 묽은 세럼으로는 확실히 피부에 잔잔하게 촘촘하게 수분 보습을 채워주고, 또 크림으로 장벽을 보호하고 보습을 지켜주는 마무리 과정이 필요해요. 그럼 왜 이 두 제품을 제가 픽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지 납득이 가야 여러분들도 사용해 보실 거 아니에요. 집약적으로 핵심적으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유리아쥬 시카데일리 리페어 세럼과 이 유리아쥬 제모스 PSO 크림, 이 둘 다 정제수 다음으로 높은 함량으로 온천수가 배합이 되어 있어요. 저는 이런 온천수 베이스의 화장품 진짜 좋아하거든요. 쉽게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그냥 목욕하는 거랑 온천욕 하는 거랑 이 씻고 난 후에 피부 이 부드러움 차이가 정말 정말 차이 나잖아요. 이게요, 온천수에 있는 미네랄 덕분이에요. 특히 유리아쥬 온천수는요, 12가지나 되는 이 풍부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는 온천수인데요. 이렇게 풍부한 미네랄 함유 온천수 화장품은 사용할수록 미네랄이 단순 보습이 아니라 근본적인 피부 장벽 밸런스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할수록 점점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온천수뿐만 아니라 세럼 크림에는요, 스페셜한 특허받은 장벽 케어 성분들이 같이 배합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무너져가는 장벽을 케어할 때, 또 그로 인해서 민감해진 피부 케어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피부 3중 장벽을 강화하는 유리아쥬 장벽 특허 성분 덕분에 피부 본연의 방어력을 높여주고 건강한 피부 장벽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크림은 조금 더 이 장벽 케어 성분, 그리고 피부의 특별한 결과 각질을 케어해주는 성분, 이렇게 다양하게 배합되어 있어서 확실히 근본적인 보습 능력을 끌어올려주고 피부를 보호해주면서 장기적으로는 쓰면 쓸수록 피부결 자체가 정돈되고 이렇게 쫀쫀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피부가 이 건강한 보습력을 찾으면서 은은한 이 수분광, 보습광까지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더마 제품을 데일리로 사용해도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아마도 이 텍스처 자체가 더마 브랜드 제품 하면은 뭔가 무겁고 답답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바제입니다. 제품 by 제품이고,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세럼과 크림은 제가 데일리로 추천드리는 만큼 부담스럽지 않고 흡수력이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특히 유리아쥬 시카 세럼은 진짜 이걸 써보시면은 바로 체감이 되실 텐데, 일반 수분 앰플과 비교를 해도 그냥 얘 자체가 월등하게 좀 흡수력이 높은 편이고요. 이 유리아쥬 제모스 PSO 크림은 약간 이 보습 보호 효과를 위해서 약간은 좀 도톰한 편이거든요. 지성 피부가 쓰면은 별로냐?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이렇게 성분과 제대로 설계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 타입 상관없이 장벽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용도로 전부 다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수부지 피부다 보니까 고보습에 맞출지 라이트하게 맞출지 이게 항상 고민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품을 하나 이렇게 정하지 않고 그냥 저만의 기준을 세워두고 피부 상태에 따라서 그 기준 대비해서 좀 건조할 때는 그 양보다 조금 더 많이, 그리고 기름질 때는 기준 양에서 한 반 정도 양으로 이렇게 양을 조절해 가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피부 타입에 맞춰서 이 사용량을 기준 잡고 양만 잘 조절해서 사용하신다면 정말 타입 상관없이 환절기 데일리 장벽 크림으로 사용하시기에 정말 부담 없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 푸석했던 피부가 어떻게 변했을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2주 동안 관리를 했고요. 관리 전에는 이렇게 뾰루지도 한두 군데 올라오고 또 전체적으로 딱 피부를 만졌을 때나 아니면 봤을 때 푸석푸석한 게 한눈에 딱 느껴졌어요. 전체적인 저의 루틴에서 세럼과 크림만 딱 바꿔줬고요. 결과 보시면은 이게 좀 느껴지시나요? 저의 이 체감은 전체적으로 피부 수분 보습도가 좀 올라가면서 건강하게 보습 밸런스가 좀 맞춰지고 피부 장벽 자체가 뭔가 건강해진 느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민감해지려고 했던 피부가 좀 진정이 되고 장벽이 좀 튼튼 건강해진 느낌이 드니까 뭐를 발라도 이 수분 자체를 좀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피부결을 딱 만졌을 때 굉장히 쫀쫀해진 느낌이 들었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정리해드릴게요. 환절기 피부관리 어떤 제품 써야 돼요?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때는요, 이 건강한 보습 관리뿐만 아니라 꼭 장벽 케어 같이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피부 장벽이 이렇게 한번 무너지면은 되돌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미리미리 장벽 케어 관리를 해주시고, 오늘 대표적인 더마 브랜드 유리아쥬의 Daily Intense Repair 세럼과 제모스 PSO 크림 딱 정해드렸습니다. 지금 올리브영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오트 기회 놓치지 말고 가까운 올영 가서 테스트라도 먼저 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자 댓글 이벤트도 있거든요. 이 부분도 잊지 마시고 꼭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